안녕하세요, 코가입니다. 유튜버가 만들었다, 유튜버가 추천한다, 이런 제품들 너무 많이 보셨죠? 저도 그런 제품들에 더 눈길이 가고 더 좋을 것만 같고 정말 하나하나 다 써보거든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거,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던 제품들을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진짜 기대 이하인 것도 있고 정말 기대 이상인 것도 있고, 아 너무 좋다 이런 것도 있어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사배님이 만드셨고 이사배님이 추천하시는 투슬래시포 엔젤릭 새틴 쿠션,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출시되고 말이 굉장히 많았죠. 저도 이 제품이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를 해서 여러 번 써봤거든요. 심지어 첫인상 리뷰를 쇼츠로 올리려고 촬영까지 했습니다. 근데 이 촬영본을 보는데 아 이거는 올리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좋다는 사람 안 좋다는 사람이 갈리는 걸 보고 아 내가 몇 번 더 환경에 맞게 다르게 써봐야겠다 라고 하다가 그냥 아예 이렇게 후기를 들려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먼저 이 제품 이런 메쉬망 소재의 쿠션이에요. 투슬래시포 쿠션을 여러 번 써봤는데 저는 단 한 번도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된 적이 없어요. 스킨케어 루틴도 평소에 하던 대로 평소보다 더 보습감을 준 버전으로도 해보고 아예 그냥 가볍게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그냥 안 돼요. 그냥 안 되는 쿠션이에요. 저도 이사배님 영상을 봤는데 거기에 나오신 분들 피부가 정말 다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모공 부각이 되게 많이 되고 팔자가 잘 끼이는 타입이거든요. 쿠션을 두껍게도 발라보고 얇게도 발라보고 다 하는데 안 됩니다. 지금도 제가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정말 모공이 너무 도드라져 보이고 심지어 입가 주변은 제대로 커버도 안 되고 그냥 다 뜹니다. 이거는 진짜 피부가 매끈하고 모공 하나 없는 사람이 써야 예쁜 쿠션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으로 소구했던 게 darkening이 없다였거든요. 근데 저는 darkening까지 있었습니다. 스킨케어도 그렇지만 특히나 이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같은 베이스류는 정말 이 사바사 케바케가 진짜 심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평균적인 제품들에 비해서도 조금 극명하게 갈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팬심으로 너무 기대하고 샀는데 그냥 일반 브랜드에서 나왔더라면 아 이 정도면 금방 단종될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아쉬움이 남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이 제품이 잘 맞는 분들은 진짜 만족도가 높대요. 그래서 혹여나 궁금하신 분들은 사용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좋다고 후기를 남기신 분들 피부 타입이 나와 비슷한가 한번 비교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제품은 후니언 형이 추천했던 아누아 PDRN 히알루론산 캡슐 100 세럼, 이 제품입니다. 우선 좋아요. 비교적 조심해야 되는 피부도 있고 이걸 알고 써야 된다 하는 부분이 있어서 알려드릴 건데, 우선 첫 번째로 지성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좀 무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한여름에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아 이 제품 너무 무겁다, 흡수가 너무 더디다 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웬만한 분들은 속건조를 싹 잡아주면서 사용감 너무 좋다 라고 느끼실 만한 그런 제형이에요. 근데 여기 제품명에 PDRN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뭐 재생을 도와준다 이런 성분 중에 하나인데, 이 제품뿐만 아니라 모든 제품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PDRN은 화장품에 넣었다고 해서 피부에 흡수되는 게 진짜 어려운 성분이에요. 근데 심지어 함량이 정말 정말 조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PDRN의 그 성분을 기대하고 쓰시는 분들은 비추천. 이 제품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PDRN 제품들이 비추천입니다. 근데 물론 아예 없는 것보단 좋을 순 있다. 근데 극명한 효과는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만 이 제품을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사용감이 정말 좋아요. 아누아 제품이 이렇게 앰플 용기에 달린 것도 있지만 일회용으로 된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행 갈 때 항상 그 일회용을 챙겨 다니거든요. 해외 어디를 가도 우리나라보다 물이 건조한 경우들이 거의 대다수거든요. 그래서 속건조가 굉장히 심하게 느껴지는 날들이 많아요. 근데 그럴 때 이 제품을 써주면 속건조가 어느 정도 그 즉각적으로 해결이 되는 게 느껴져요. 저는 이 제품을 출시됐을 때부터 썼는데 그때 가장 큰 이슈가 됐던 게 생선 비린내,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난다 이런 게 있었어요. 저도 맨 처음에 뜯었던 제품에서 진짜 음식물 쓰레기 같은 냄새가 났거든요. 근데 맨 처음에 개봉했던 건 사용하다 보니까 향이 날아가서 쓰기 괜찮았고, 그 이후에 구매해서 사용하는 제품들은 그런 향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품도 생산할 때마다 컬러나 제형이나 향이나 이런 게 조금씩 편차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마 맨 처음에 생산된 게 뭔가 향이 그렇게 좀 올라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어쨌든 만족도가 높았던 앰플입니다. 그래서 히알루론산 앰플 뭐 추천해요 하면 저는 아누아 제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도 앰플 하나 더 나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채모나 누나가 추천했던 라운드랩 비타 나이아신 잡티 세럼. 비타민C 성분이 우리 피부 전반적으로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성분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제일 많이 먹는 영양제 중에 하나도 비타민C죠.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 이 성분도 몇 년 전부터 완전 더 집중을 받으면서 피부에 정말 좋은 효과를 준다 라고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두 가지 성분을 메인으로 여기에 담아 놓은 건데, 근데 비타민C랑 나이아신아마이드 함량이 높아지면 첫 번째로 피부에 자극이 올 수 있고, 두 번째로 꾸덕해져요. 근데 이 라운드랩 제품은 제형감이 너무 좋습니다. 예민한 날 발라도 아무런 자극이 없고요. 발랐을 때 밀리거나 두껍거나 답답한 느낌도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 공병을 제일 많이 낸 제품이에요. 최소 10통 이상은 썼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이게 미백템으로 알려지는 제품인데 막 엄청 하얘진다 막 이런 제품은 아니에요. 비타민C 완전 고함량 또는 레티날 제품들을 썼을 때만큼 막 피부가 환해지거나 피부결이 엄청 매끄러워지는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정말 매일매일 사용하기 좋은 제형이에요. 그냥 뭔가 흉터나 뭔가 색소 침착이 한 달 걸릴 거 2주, 3주로 당겨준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루틴 중간에 껴넣기 좋은 제품이어서 이 제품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번에는 men's 제품의 색조 제품인데요. 바로 관하살님이 만드신 두잉왓의 스킨톤 선 파우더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티동마켓에서 구매를 했는데, 사실 구매하면서 이거 괜찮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써봤는데 완전 괜찮습니다. 우리 뭐 이런 기름 끼거나 하면 기름 종이로 하거나 아니면 투명한 파우더, 제일 유명한 게 이제 이니스프리 거 여러분들 많이 쓰셨을 거예요. 근데 그 제품들이 몇 번 쓰다가 재구매로 안 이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메이크업이 벗겨진다, 아니면 뭐 퍼프가 너무 더러워진다, 뭐 피부가 허예진다, 뭔가 되게 갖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여기 아래도 보시면 컬러가 있듯이 여기에도 이렇게 팡팡 하면 이렇게 컬러가 묻어나오거든요. 근데 이 파우더 나오는 양이 진짜 막 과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가루의 입자가 엄청 큰 것도 아니고 컬러도 남자분들에게 진짜 웬만하면 거의 다 잘 맞을 듯한 그런 컬러로 자연스럽게 기름도 잡아주면서 자연스럽게 모공 커버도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이 사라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게끔 잘 관리를 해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제품 오, 괜찮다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완전 기대 이상. 그 다음에 욕실로 가서 클렌징 제품인데 뽐니 누나가 추천하는 무하브 호호바 니트 클렌징 밀크 제품입니다. 저는 클렌징 밀크 사용을 정말 예전부터 여러분들한테 권장드리고 소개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이 무하브 제품은 뽐니 누나가 추천하기 전부터 이 제품을 접하게 된 지가 몇 년 됐거든요. 아, 역시 좋은 건 또 다 알아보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클렌징 밀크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클렌징 제품이 안 맞으면 바로 좁쌀 파티 나고 바로 이 얼굴 외곽이 엄청 빨개지거든요. 근데 이 무하브 클렌징 밀크 지금도 이거밖에 안 남았잖아요. 이거를 라운드랩 다음으로 제일 많이 비운 제품이에요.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 그 정도로 되게 오래 썼고 잘 썼는데 이 제품은 다른 클렌징 밀크랑 다르게 조금 점도가 달라요. 약간 로션 같은 제형이에요. 로션 같은 제형이어서 이 롤링을 할 때 마찰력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메이크업도 되게 잘 지워지고요. 이 클렌징 밀크로 세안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가 이 클렌징 밀크로 세안하고 폼 클렌징으로 가기 전에 그 단계가 뭔가 속에서 이렇게 다 잡아당기는 느낌이 든다, 이런 것 때문에 클렌징 밀크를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 무하브 클렌징 밀크는 그런 느낌이 안 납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민감성 피부인 친구들한테 클렌징 밀크는 요즘 무하브 걸 추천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족도가 꽤나 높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욕실템 중에 화장품이 아닌 유일한 제품인데 장이나 누나가 추천하는 아쿠아픽인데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서 가장 오래 쓴 건 이 제품이에요. 거의 5, 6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 이나 누나가 마켓을 할 때 저도 그때 접해서 저 구매하고 가족 선물해주고 제 거 고장나서 또 재구매하고 이것 후속으로 나온 제품도 있었어요. 그것도 사서 써보고 그것도 망가져서 이거 새로 사고, 그러니까 망가졌는데도 계속 구매할 정도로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구강 관리템이거든요. 치과 의사분들의 얘기를 들어봐도 이 아쿠아픽과 치실의 기능은 다르기 때문에 둘 다 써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 제품을 완전 처음 했을 때 잇몸에서 피가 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잇몸이 지금 이미 약해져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계속 쓰다 보면 피가 안 나거든요. 그만큼 잇몸이 튼튼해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 좋다고 하는 건 다 추천드리지만 내가 정말 이 중에 꼭 하나만 사야 돼 하면 이 제품. 왜냐면 이 제품 영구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제가 좋다고 했던 것들은 꼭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유튜버분들이 만드시거나 추천해 주셨던 제품들을 직접 써보고 제가 느낀 점들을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 여러분 중에 오늘 나온 제품들 써봤는데 이건 좋더라, 이건 별로더라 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